아, 잠깐만. 야, 이거 부수지마, 부수지마, 부수지마.
왜?
해골이야 이거. 이거 나 익숙해.
아, 그래?
나 이거에 몇 번을 죽었어 이거.
내가 한 거 아니다?
야.
<laughs> 오. <laughs>
고블린.
예.
고블린 일로 와.
<laughs> 그래, 가려.
아니.
어, 봤어? <laughs> Fire in the hole. 어? 버거 났어? 나 불이 왜? 야, 이거 어떻게 우리? 오! 오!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오!
<laughs> 야, 뭐, 야, 야, 뭐야, 야, 야. 파이팅해서 좋다.
오! 깜짝아, 씨. 파이팅? 오케이. 잠깐만.
<laughs>
가위바위보 한다?
어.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대가리, 이 새끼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야, 본체를 쏘러 오네?
오! <laughs>
여기 하나 더 있다. <laughs> 아니, 이거 냄비 뚜껑인데 이거 뭐야? <laughs> 생긴 거 진짜 개멍청하게 생겼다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
야, 밑에 사진 봐. 밑에 사진 봐.
<laughs>
야, 왜 안 죽어, 얘? 어, 뭐야. 넌 왜 죽어?
통나무 부쉈는데 해골 나왔다.
<laughs> 야, 몇 번에 때려야 돼?
<laughs> 진짜 너무 아프다.
얜 뭐야? 얜 뭐야?
얘 나 죽이네.
<laughs> 아이.
바닥에 있는 해골들이 치식 하면서 일어났어야 되는데.
<laughs> 아니, 저. 벌써 왔어. 뭐. <laughs> 뭐야. <laughs> 왜?
<laughs>
아, 왜? 아, 나도 좀 먹자. 계약을 맺은 악마와 통화되어 추가로 50대 체력, 50 방어 능력, 50 레벨업. 오, 뭐야?
개새끼야.
<laughs> 아니, 뭔데?
으아. 한쪽으로 Q 누르네.
어, 뭐야. 잠깐만. 뭔데?
실화냐?
<laughs>
아, 왜 나한테 지랄이야 얘. <laughs> 이 고블린 새끼들 뭔데 이거. 야, 서로 싸워라 씨발.
오케이.
너도 올래 여기?
넌 씨발 나랑 여기서 무한 뺑뺑이 도는 거야. 넌 데바데 하는 거야 나랑 이 새끼야.
<laughs>
너희 나랑 데바데 하는 거야 여기서 이제. 어? 너희 나랑 데바데 하는 거야.
뭐야 이거. 이거 못 때리지 않을까? 그냥 못 올라오고.
씨. <laughs> 아, 이러지 마세요.
<laughs> 달려 달려. 시야 넓어.
앞으로 가면 볼 수 있어.
아.
그래, 구석에 박혀 있어. 너 한 대, 나 한 대. 너 한 대, 나 한 대.
<laughs> 뒤에!
오. 자, 나가자.
잡는다.
오케이. 돌려깎기 가자. 돌려깎기. 지형을 잘 이용하면 잡을 수 있어.
맞아.
응? 키 썼는데? 키 꺼졌는데? 아니!
오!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야. 일로 와. 내가 못 피할 것 같아? 어, 야, 뭐해?
<laughs>
아, 아니, 아니. <laughs> 거기 괜찮냐? 어. 일단 갈까, 우리?
못 가 이거. <laughs>
<laughs>
달려라 달려라 예? 달려라 왕마우 아니 그걸 왜 쓰는 거야 도대체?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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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어디가 이 사람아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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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달려라 달려라 아이 그거 도대체 왜 쓰는 거냐고! 어 뭐야.
아, 내가 맞아, 이거.
야, 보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보스요?
아니 이 보스가 왜 여기 있지? 야, 계속 쫓아온다.
어,
아 잠깐. 여기 딱 숨어. 얘 키 커가지고 못 올걸? 아마? 아 잠깐만.
얘 귀여우던데?
이런 미친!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<laughs> 안 죽냐?
아, 너무 약해 이거 데미지. 아씨 언젠간 잡겠지 모르겠다. 피를 뭐 무한으로 만들어 놓지 않았을 거 아니야.
<laughs>
잠깐 이거 버그인 거 같은데? 이거 왜 안 죽냐? 언젠가는 잡지 않을까? 금전 뭐.
아, 야, 돌을 던지. <laughs>
이제 차.
아이 친구, 큰일 날 뻔했는데 잘했어.
<laughs> 개꿀 맞네.
<laughs> 야,
왜?
꼴 받아? 어쩔?
<laughs>
<laughs>
뭐야 이 고블린 뒤에 붙어가지고. 불 조심해라, 불 조심해라, 불 조심해라, 불 조심해라, 불 조심해라.
아!
야야야야! 불 조심해 인간아. 불을 조심해, 불을 조심해. 겨드랑이.
따봉.
<laughs>
<laughs>
오. 아니, 오케이. 오.
오! 자리가 없어. 나 이거 보이냐?
<laughs> 손 부들부들 떠는데 수전증이야?
<laughs> 나 가고 있어.
못 써.
어우, 야, 너무 많. 아, 사람 있다.
야 잠깐만. 앞에 사람이 또 있어? 일로 와, 일로, 일로, 일로.
오!
<laughs> 어떻게 살았어?
아!
<laughs> 어디가? 야, 못 가는데?
아, 몰라. 헛!
이거 어떻게 감?
아, 이걸 피한다고?
이거 먹고 내 시체 그거나 좀 먹어.
뭐? 에?
<laughs> 이건 진짜 고슴도치인데?
진짜 장난함? 아, 왜 안 죽어, 이거.
<laughs> 근데 이건 진짜 버그 아니냐? 야, 이거는 피 차는 거 같은데? 아, 진짜 피 차는 거 같은데? 이거 그 자기 자리라 가지고.
<laughs> 이것만 열고 갈게, 친구야.
<laughs>
어! <laughs>
아니, 실화냐? <laughs> 아, 낮은 상자로도 되긴 하네.
오!
어. 아, 죽은 거였어?
어? 아니, 뭔데? <laughs>
뭐야? 원펀맨 뭔데?
뭐, 아무도 안 썼으면은 바로 탈출 가능이긴 해.
어. <laughs>
야!
<laughs> 보스랑 같이 올라갈 뻔. <laughs> 오, 미친 뭐야 이거.
오, 안녕. 에헤이. 도끼병은 좀 별론데. 이게 좀 아유, 이따구로 휘둘러가지고.
양옆으로 피해야 돼. 이렇게.
오.
씹년아. 자네.
네.
중국 소림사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?
<laughs> 씨발 뭘 들고 있는 거야?
<laughs> 몽둥이. <laughs>
아니 법사 맞냐고. 왔는데?
야, 여기 올라오면 되지 않아?
야, 되나?
그러니까 여기 올라오면 되는 거야.
근데 얘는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야,
아, 근데 괜찮은 것 같긴 함. 그냥 탱하면 되잖아.
<laughs> 나도 몹이다. 가자 얘들아. <laughs> 이기는 팀 우리 팀. 이기는 팀 우리 팀. 오, 개많아.
애들이 다 여기로 모이는구나.
<laughs> 야! 야!
<laughs> 야, 미친.
잠깐만. 30초만.
뭐라고?
30초만. 잠깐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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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야, 이 미친놈아.
왔어?
왔어.
내가 켜둔 선물은 잘 받았어?
잘 받았어.